어, 아, 안녕하세요.
하누님.
네?
다 아시겠어요?
어, 아, 아니요. 저 하나도 모르겠는데. 미션하러 다니고 있긴 해요.
하누님.
네, 네.
제가 오리여도 사람을 안 죽인다고 하긴 했는데요.
<laughs> 아니, 그런 말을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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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시지?
<laughs> 아, 하지만 오리도 아니어서 안 죽여도 되겠다 이 말을 하려고.
아, 네, 아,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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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저기가 없는데. 어, 수상해, 수상해. 어? 어, 왜 다들 말이 없지? 수상해, 수상해. 왜 다들 마이크를 끄고 있지? 어, 수상해. 어, 어, 수상해, 수상해. 어, 춘냐가 춘냐가 아닌 것 같다. 당신 춘냐 아니지? 당신 변신이지?
춘냐얌.
변신오리.
<laughs>
아휴. <laughs> 아니.
어, 이건 뭐야? 어, 탈 수 있다.
아, 변신오리인 줄. 와!
범퍼 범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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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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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이, 이리 와보심, 이리 와보심.
아, 거리, 거리 유지, 거리.
<clears throat> 아니, 모래 폭풍 지나면 그럼 거리 유지하면서 와보심. 이거 미션 됨? 이거 오리들은 안 되던데? 미션 안 됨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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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미션, 미션 누, 그냥 누.
진짜 거짓말 아님?
나 남은 남은 횟수 다 떠, 떠져 있는데?
그래?
하면 돼.
한번 해봐, 한번 해봐.
아, 아씨, 낚였다. 아유, 춘향님 해보라 해서 했는데 회의, 아, 이거 회의였네.
<laughs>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뭐야 이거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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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서 춘향님이 자꾸 이거 해봐, 해봐, 해봐 이래가지고 했는데 이게, 아, 이게, 이게 회의,
응? 아니, 사람이 안 줄어.
와,
아, 이게 회의였어.
아, 여러분, 그 오리가 많이 힘드니까 너무 붙어 다니지는 마세요.
아니, 이거 안 하면, 이거 안 하면 범인이래.
<laughs>
아.
예, 너무 붙어 다니는 것 같아.
네.